국민의힘의 후보 경선도 막바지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오늘 2차 경선의 투표가 마감이 되고요. 내일 오후에 그 결과가 발표됩니다.
네, 국민의힘 2차 경선은 당원 투표와 국민 여론조사를 5대5 비율로 합산해서 결과를 냅니다. 어제부터 시작된 이 당원 투표와 국민 여론조사 오늘 오후 마감이 되는데요. 이에 따라 2차 경선 투표 결과는 내일 오후 2시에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여기서 과반 득표자가 나올 경우 바로 국민의힘 대선 후보로 확정이 되지만 과반 득표자가 나오지 않을 경우에는 1위와 2위 득표자가 양자 대결로 결선을 치르게 됩니다. 4명의 주자 가운데 뚜렷한 일강이 없다라는 평가가 많기 때문에 2차 경선 투표를 통해서 이 과반 득표자가 나오기보다는 양자 대결로 이 최종 결선을 치를 가능성이 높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경선이 막바지에 이르면서 국민의힘 후보들 간의 장외 신경전도 과열되는 양상입니다. 특히 1차 경선 때부터 아주 치열하게 맞붙었던 후보들이죠. 한동훈, 홍준표, 홍준표, 한동훈 두 후보가 서로를 향해서 거친 표현까지 써가면서 아주 강도 높게 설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홍준표 후보는요, 한동훈 후보가 당대표이던 시절 윤석열 전 대통령과 갈등을 빚으면서 사실상 계엄 사태를 촉발했다며 한 후보 책임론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한 후보는 오히려 홍 후보처럼 대통령 옆에서 아부하던 사람이 계엄에 책임이 있다며 응수하고 있는데요. 이 두 사람의 설전은 지난주 금요일 서로를 토론 상대로 지목해 무려 3시간 동안 진행됐던 맞수 토론에서도 이어졌습니다. 홍 후보는 한 후보를 향해서 깐족된다는 표현을 10여 차례 반복했고요. 한 후보는 이른바 코박콩이라는 이 홍 후보를 비하하는 표현까지 쓰면서 몰아붙였는데요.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사사건건 깐족대고 사사건건 시비 거는 당대표를 두고 대통령이 그 참을 수 있었겠습니까?
홍준표 후보처럼 대통령 옆에서 아부하면서 대통령 기분 맞췄던 사람들이 계엄의 책임이 있습니다.
대통령한테 깐족대고 조롱한 일 없습니까?
깐족된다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계속 쓰시던데 일상생활에서 다른 일반 다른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깐족된다는 말 쓰세요?
없습니다.
그런 표현 쓰시면 안 돼요. 그런 표현은 폄하하는 표정이잖아요. 시중에서 홍 후보님 코박콩이라고 부르는 건 알고 계시죠? 코를 박을 정도로 90도로 아부했다는 걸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대통령한테 45도 절한 게 그게 아부하는 겁니까? 대통령에 대한 그게 존경입니다.
또 한동훈 후보는 이 홍 후보를 향해 정치 브로커 명태균 씨 연루 의혹을 캐묻기도 했습니다. 홍 후보는 악의적으로 묻는 것 같다며 불쾌감을 드러냈고요. 한 후보, 이 홍 후보의 과거 막말 논란을 집요하게 파고들기도 했습니다.
홍 후보는 이 한 후보가 윤 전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배신했다며 이 배신자 프레임을 거듭 부각하기도 했는데요. 두 사람은 그제 열린 사자 토론회에서도 서로의 정책을 공격하며 맞붙었습니다. 앞서 안철수 후보가 이 계엄 사태에 대해서 4명의 후보가 같이 국민에게 사과하자고 제안한 걸 두고 4명의 후보가 온도차를 보이기도 했는데요. 그 모습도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2년 만에 메가폴리스를 전국 지방에 한 개도 아니고 5개를 만든다. 이런 게 가능한 이야기겠습니까?
그 불가능합니다.
저는 깜짝 놀랍니다.
이게 행정을 알고 공약을 하는 건가?
두 분은 제 설명을 들으시려고 하는 것 같지 않습니다.
정부 여당의 책임 있는 일원으로서 상처받은 국민께 사과할 의향이 있으신지 세 후보 모두께 한번 묻겠습니다.
제가 최종 후보 되면 검토해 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이렇게 계엄을 하고 또 탄핵되어서 파면되고 하는 이 과정에 민주당의 줄탄핵 그리고 특검 또 예산의 전면 삭감 이런 많은 원인이 또 있습니다.
예, 시간이 다 됐으면 알겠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할 생각이 없으시다는 말씀이시고요.
없다는 게 아니라 이제 그걸 보고.
줄곧 반복해서 대단히 많은 숫자로 이미 사과를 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다시 드립니다. 국민들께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국민의힘 경선 지금 4명의 후보가 2차 경선을 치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내일 결과가 발표가 됩니다. 2명으로 압축이 되는데 이 4명 가운데 물론 이제 과반 득표자가 나오면 바로 곧바로 이제 대선 후보로 확정이 되지만 그 가능성은 좀 낮다 이런 관측이 많습니다. 자, 이 4명에서 그럼 2명으로 추려지게 될 텐데 지금 남아있는 변수나 가장 큰 영향력이 있는 변수는 과연 뭐라고 보시는지 패널들께 의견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일단 탄핵 찬반 두 명 두 명씩 후보가 갈라져 있지 않습니까? 지금 여러 가지 여론조사 결과나 당내 평가를 들어보면 어차피 이제 이번 경선에서 아마 과반이 나오는 후보는 없지 않겠는가라는 게 공통적인 평가인 것 같아요.
네네.
이제 그런 걸로 보면 결국 찬탄을 외쳤던 두 명의 후보 중에서는 아마 한동훈 후보가 올라갈 가능성이 크고, 그다음에 이제 반탄을 외쳤던 두 명의 후보 중에서 누가 이게 이제 최대의 관심사이지 않겠습니까? 특히 이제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는 이제 한덕수 대행의 어떤 뒷배를 좀 삼고 있는 것 같아요. 단일화 문제라든지 아마 이런 거 있기 때문에 아마 이게 이제 치열한 경쟁이 될 것 같고, 아마 어제 모바일 투표 같은 경우는 예전 당대표 선거보다는 좀 더 많이 또 모바일 투표에 응하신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에 보면 처음으로 도입한 이 맞수 토론이 아마 막판에 굉장히 큰 관심을 끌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이런 오래된 토론을 한 적이 그동안 없었거든요.
네네.
거의 3시간여 동안 사실 두 사람이 거의 뭐 난타전 비슷하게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후보가 가지고 있는 어떤 특성과 정책적 비전 이런 것들은 아마 국민들에게 자세하게 전달됐을 거로 봅니다. 아마 그런 걸로 이제 선택의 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이현종 의원께서는 이제 뭐 하나의 경우의 수를 말씀해 주신 겁니다. 물론 다른 경우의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탄핵을 반대했던 후보 두 사람이 올라갈 가능성도 전혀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부분도 어쨌든 경우의 수에 들어가 있다는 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민주당 입장에서는 당연히 탄핵을 찬성하셨던 후보가 국민의힘의 후보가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는 누가 될지는 알 수 없겠지만 그런 방향으로 흘러갔으면 한다. 그리고 제가 토론을 쭉 보니까 생각보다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이 보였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것을 봤던 시청자들도 판단을 하고 더 준비가 된 후보에게 지지를 보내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네.